여호수아 십칠 장 칠 절에서 십팔 절 함께 읽었습니다. 칠 절에서 십삼 절까지는 므낫세 지파의 경계, 기업에 대해서 말씀을 하고 있죠. 그런데 십, 십이 절에 보면 므낫세 자손이 그 성읍들의 주민을 쫓아내지 않았다, 그렇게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아, 므낫세 자손이 그 성읍의 주민들을 쫓아내지 않으니까 그 가나안 주민들이 결심하고 그 땅에 거주했다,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예. 여러분, 이것은 어, 죄의 속성입니다. 우리가 죄를 어, 완전히 우리 삶에서 영적 전쟁에서 그 죄를 싸워서 어, 제거하지 않으면 그 죄는 우리 안에 거하기를 작정을 하는 것입니다. 예, 죄는 아주 끈질깁니다. 예, 그래서 우리가 죄와 싸우되 끝까지 싸워야 합니다. 끝까지 싸워서 그 죄를 돌파해야 합니다. 승리해야 합니다. 그렇지 않으면 적당히 타협하면 그 죄가 우리의 삶에서 절대 제거되지 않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기뻐하지 않는 이 땅의 것들 우리가 우리 안에서 완전히 제거를 해야 됩니다. 예, 그래야만 우리가 영적으로 예, 승리를 맛보게 되는 것이죠. 그리고 십사 절부터 십팔 절까지는 요셉 자손이 여호수아에게 불평하는 내용이 나옵니다. 그래서 십사 절 보시면 요셉 자손이 여호수아에게 말하여 이르되 여호와께서 지금까지 내게 복을 주심으로 내가 큰 민족이 되었거늘 당신 나의 기업을 위하여 한 제비 한 분깃으로만 내게 주심은 어찌함이니이까, 그렇게 말하죠. 지금 그 요셉 자손은 사실 아주 좋은 땅을 받았지만 거기에 만족을 못하고 있는 거죠. 그래서 하나를 더 달라는 거죠. 근데 여호수아가 어떻게 말합니까? 십오 절 보시면 여호수아가 그들에게 이르되 내가 큰 민족이 되므로 에브라임 산지가 내게 너무 좁을진대 브리스 족속과 르바임 족속의 땅 삼림에 올라가서 스스로 개척하라 하니라, 이렇게 말합니다. 스스로 개척하라, 그렇게 말씀하고 있죠. 어, 요셉 지파가 불평한 원인이 뭡니까? 그것은 우리는 큰 민족이다. 우리는 큰 민족인데 할당받은 땅이 작다는 것입니다. 근데 이것은 사실이 아니죠. 당시 에브라임 지파가 삼만 이천오백 명 정도 됩니다. 그리고 므낫세 지파는 오만 이천칠백 명인데 그 중에 반, 반이니까요. 이만 육천여 명 정도 됩니다. 합하면 얼마죠? 오만 팔천여 명 정도 되는 숫자입니다. 그런데 다른 지파를 보면요, 단 지파는 육만 사천 명 정도 돼요. 그리고 잇사갈 지파가 육만 사천 명 정도 돼요. 그러니까 이 두 지파에 비해서도 어, 이 요셉 지파는 지금 적은 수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은혜가 없으면요, 어, 하나님께서 나에게 주신 축복도 만족하지 못하는 거예요. 나에게 은혜가 없으면 자신은 커 보이는데 하나님은 작아 보이는 거죠. 이미 받은 은혜가 작아 보입니다. 네. 그래서 여러분, 우리가 영적인, 지금 요셉 지파는요, 영적인 우월주의에 빠져 있습니다. 나는 크다는 거예요. 이게 교만 아닙니까? 네. 나는 교, 나는 대단하고 나는 큰데 왜 나한테 이거밖에 안 주냐. 이게 지금 요셉 지파들의 요구입니다. 여러분, 오늘 우리 안에 은혜가 사라져버리면 금세 들어오는 것이 교만입니다. 예, 교만해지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베풀어 주신 은혜가 커 보이지 않습니다. 별것 아닌 것처럼 여겨집니다. 교만은 패망의 선봉입니다. 예, 교만한 자는 결코 하나님의 은혜를 받지 못합니다. 예. 지금 요셉 지파가 받은 그 지역이 얼마나 귀한 땅입니까? 그럼에도 불구하고 지금 요셉, 요셉 지파는 불평하고 있다는 것을 우리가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 삶을 비춰볼 필요가 있습니다. 지금 불평할 상황입니까? 이 땅을 기업으로 분배받는 이 상황은요, 너무너무 감격적인 순간 아닙니까? 근데 그런 감격적인 순간에도 불평할 수 있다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태도를 바꾸지 않으면, 우리 안에 교만을 제거하지 않으면, 그럼 우리 삶의 감사는 사실 찾아오지 않습니다. 감사는요, 결정하는 거예요. 감사는 조건이 갖춰지니까 감사가 나오는 것이 아니고, 감사는 어떤 상황에서도 하나님의 은혜를 기억하고 내게 주신 것이 내 힘으로 받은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은혜로 받은 것이라는 것이 깨달아지면 감사는 저절로 나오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저와 여러분의 인생이 하나님을 향한 감사와 기쁨으로 늘 가득하기를 축복합니다.
근데 여호수아의 반응이 뭐라고 했습니까? 그들이 지금 사실을 말하고 있지 않지 않아요. 사실이 아닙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요셉, 요셉 지파를 향해서 여호수아가 인정해 줍니다. 그래, 맞다. 너네 큰 민족 맞다. 그러니까 너네 큰 민족이라는 그 말처럼 스스로 올라가서 개척해라. 네. 이거는 여호수아의 아주 지혜로운 리더십이라고 볼 수 있죠. 여호수아가 역적을 내면서 그들에게 아주 어, 호되게 훈계를 할 수도 있는 상황입니다. 도대체 무슨 말을 하냐면서 어, 지금 너네가 그렇게 하는 것이 옳, 옳으냐, 얼토당토하는 소리를 하고 있다면서 어, 핀잔을 줄 수도 있는 내용입니다. 그런데 여호수아가 그들을 향해서 그래, 너네 말이 맞다. 그런데 너네 말이 너네가 큰 민족이니까 그 큰 민족이라고 하는 말 안에는 강하다 그런 뜻도 있잖아요. 그러니까 너네가 가서 스스로 개척할 수 있다. 어, 그러니까 요셉 지파가 뭐라고 합니까? 네, 십육 절 마지막에 보면 거기 거주하는 자들은 철병거를 가지고 있습니다. 네, 두렵다는 거예요. 철병거를 가지었는데 우리가 어떻게 가서 개척하겠냐. 그러니까 여호수아가 한 번 더 그러죠. 너는 큰 민족이다. 십칠 절 보십시오. 여호수아가 다시 요셉의 족속 곧 에브라임과 므낫세에게 말하여 이르되 너는 큰 민족이요 큰 권능이 있은즉 한 분깃만 가질 것이 아니라 십팔 절 그 산지도 네 것이 되리니 비록 삼림이라도 네가 개척하라. 그 끝까지 네 것이 되리라. 가나안 족속이 비록 철병거를 가졌고 강할지라도 내가 능히 그것을 쫓아내리라 하였더라. 다시 한번 너네 큰 민족이고 너네 큰 권능이 있지 않느냐. 그래서 가서 개척해라. 네, 다시 한번 그렇게 격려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이것이 불평하는 자들에게 반응하는, 대처하는 여호수아의 리더십입니다. 이것을 우리가 배울 필요가 있습니다. 자, 우리 주위에는요, 항상 불평하는 사람이 있습니다. 사역을 하면, 목회를 하다 보면 항상 참 이거는 참 너무너무 감사할 상황인데, 하나님의 역사가 막 일어나고 있는 상황인데, 영적인 하나님의 부흥이 막 일어나고 있는 상황인데도 불구하고 불평하는 사람은 있더라는 거예요. 예. 그때 어떻게 해야 됩니까? 같이 불평하지 마십시오. 같이 원망하지 마십시오. 거기에 동조하지 마십시오. 오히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내가 가지고 있는 것이 뭔가, 우리에게 있는 것이 뭔가, 그 사람이 가지고 있는 것이 뭔가, 그걸 일깨워 주라는 거예요. 너희는 큰 민족이다. 하나님의 큰 권능을 받았다. 그러니 올라가서 스스로 개척할 수 있다. 철병거가 있어도 하나님이 함께 하시면 너희는 그 땅을 끝까지 차지할 것이다.
불평하는 요셉 지파를 향해 믿음의 도전을 하고 긍정적인 시각을 다시 주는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 저와 여러분의 삶이 불평하는 삶이 아니라 감사하는 삶이 되시기를 축복하고, 주는 것만 받는 인생이 아니라 영적으로 도전하여 개척하는 인생이 되기를 축복합니다. 오늘 우리 주위에 있는 불평하는 사람들, 냉소적인 사람들 있을 수 있습니다. 항상 그런 사람들은 존재합니다. 교회 안에 사역에 대해서 냉소적으로 말하고 불평하고 공격하는 그런 사람이 있을 수 있습니다. 그러나 그들에게 영적으로 대처하십시오. 인간적으로 반응하지 마십시오. 그리고 그들에게 하나님이 주신 것을 깨닫게 해주십시오. 그리고 영적으로 도전하십시오. 오늘 저와 여러분의 삶에, 삶에 하나님의 승리가 있기를 축복합니다. 주님의 말씀으로 오늘도 모든 문제를 돌파하시기를 축복합니다.